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퓨리턴 대학교 아시아 지역 지부를 맡아서 관장하고 있고 합동 연합학술원 원장으로 재직 중이고 건강학 박사 과정생들을 지도하고 있는 교수 김명중입니다. 연중 항상 건강학 박사 과정생을 모집 중입니다. 박사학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문의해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2년 8학기 과정을 거쳐서 미국 퓨리턴 대학교의 건강학 박사학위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십전대보환이 출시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십전대보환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항상 유튜브에 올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 주시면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알림 설정 그렇게 해서 늘 영상 건강에 관한 거 많은 내용들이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그때마다 잘 듣고 여러분의 건강과 가족, 친구, 친지의 건강을 지켜주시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Body balance pill, 이렇게 영어로 하면은 십전대보환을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Body balance라는 것은 신체 균형을 잡아주는 환이라는 겁니다. 탕과 환이 있는데 탕은 이 환을 원재료로 만드는데 이 원재료에 10배에서 약 15배의 물을 붓고 끓여서 만드는 것이 탕이라고 한다면은 환은 원재료 그대로 순수한 정제수만 가지고 버무려서 10가지를 약재를 환으로 만든 것입니다. 100% 천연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첫째 십전대보환의 서문에 해당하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십전대보환은 10가지 약초가 들어간다고 해서 십전대보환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몸은 기와 혈의 작용에 의해서 활동을 하는데 십전대보환은 기와 혈을 동시에 보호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작용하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무난히 사용할 수 있는 보약류입니다. 십전대보환은 10개의 약초로 우리 몸을 온전하게 크게 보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의학 역사상 큰 업적을 남긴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중국 금나라와 원나라 때에 이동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의학발명이라는 책에 십전대보환 또는 대보탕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기를 보하는 사군자탕과 혈을 보하는 사물탕에 기운을 돋우는 황기와 몸을 따뜻하게 하는 계피를 추가한 것이 십전대보탕입니다. 그러므로 십전대보탕은 기혈이 동시에 부족한 상황에서 에너지가 부족하여 몸이 차가워진 경우에 달여서 먹는다라고 이제 이분, 즉 이동원이라는 분이 써놓은 책에 그런 내용이 있는데, 내가 지금 말씀드린 탕을 환으로 그렇게 설명을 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출시된 십전대보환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가까이 보이죠? 십전대보환입니다. 십전대보환, 십전대보환인데 이게 전체 용량은 300ml예요. 400ml인데 여기에 무게로 하면은 약 220g, 용기 포함해서 220g이 나옵니다. 적은 양이 아니에요. 그래서 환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 스티커에도 나옵니다. 약초 10가지도 나오고, 복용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하루에 20에서 30알을 먹는데, 지금까지 판매 중인 정미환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정미환을 사서 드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정미환을 아침 저녁으로 드시다가 십전대보환으로 같이 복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정미환은 오전에 20에서 30알, 십전대보환은 오후에 20에서 30알, 두 가지 다 아침 식전, 저녁 식전, 이렇게 식전에 보약류는 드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식전으로 해서. 그래서 아침 식전에 정미환, 저녁 식전에 대보환 이렇게 드시든지, 크게 몸에 질병이 있는 경우에는 정미환을 아침 저녁으로 두 번 계속 먹다가 3개월 6개월 지나서 좋아지면 정제 십전대보환을 오후에 한 번 더 먹는 거죠. 이게 정미환을 아침에 한 번 먹고 저녁에는 십전 대보환을 먹는다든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몸에 큰 질병이 없는 분들은 정미환 대신 십전대보환을 아침 저녁 그렇게 20 내지 30알씩 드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를 같이 하시면은 아침 정미환, 저녁에는 십전대보환 이렇게 드시면은 복합 상승작용을 합니다. 상승작용을 해서 엄청난 효과가 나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coughs> 지금부터 대보환 설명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십전대보환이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에게 필요하냐? 첫째, 평소에 밥을 잘 안 먹고 성장 발육이 늦은 어린이나 청소년들. 두 번째, 평소에는 땀을 잘 흘리지 않는 사람이 땀이 나거나 추위를 탈 때. 세 번째, 위장 기능이 약하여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사람. 네 번째, 체력이 약하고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고 빈혈 증상이 가끔 나타나는 사람. 다섯 번째, 수술 후에 빠른 회복을 기대하는 사람. 여섯 번째, 나이 드신 분이 기력이 떨어진 경우. 일곱 번째, 출산 후에 빠른 체력 회복을 기대하는 산모. 이런 사람들이 꼭 필요한 것이 십전대보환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를 보충할 필요가 있는 증상으로 1. 기운이 없다. 2. 쉽게 피로해진다. 3. 식욕이 떨어진다. 4. 호흡이 세지 않고 약하다. 5. 맥박이 가늘고 힘이 없다. 기와 혈을 보호하는 것, 두 가지를 보호하는 것이 십전대보환인데 그 중에 기가 보충이 필요한 사람을 지금 방금 말씀드렸고, 네 번째, 혈을 보충할 필요가 있는 증상은 이런 증상입니다. 즉 피를 보충하는 거죠. 1. 안색이 좋다는 말 듣는다. 2. 피부가 까칠까칠하고 윤택이 없다. 3. 손톱색이 선명하지 않고 손톱이 무르다. 4. 눈이 침침하고 피로하다. 5. 눈에 건조감이 있다. 6. 머리가 가끔 어지럽다. 7. 팔다리가 저릴 때가 있다. 8. 여성은 생리량이 줄어들고 생리가 늦어진다. 이런 것은 혈을 보충해야 할 필요가 있는 증상입니다. 이게 전부 다 십전대보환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니까 잘 들으시고, 다섯 번째, 십전대보환이 꼭 필요한 사람은 이 방금 말한 증상 중에 몇 가지에 해당이 되고 몇 가지에 해당이 된다든지, 그리고 지금 아래 두 가지 증상이 포함되는 사람은 꼭 먹어야 됩니다. 첫째, 추위를 탄다. 두 번째, 손발이 차가운 사람. 이제 가을에 접어들었는데 겨울에 보면은 손발이 차가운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꼭 십전대보환을 복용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십전대보탕 또는 대보환은 어떤 거냐. 동의보감의 질병 잡병편 허로문에서 십전대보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십전대보탕은 사군자탕과 사물탕을 합한 팔물탕에 황기 계피를 더한 것으로서 허로와 기와 혈 양쪽 모두가 허한 것을 다스리고 음양을 고르게 한다. 이게 좌우 상하, 우리 신체 내부의 상하 좌우 내부를 전부 균형을 갖춰줘요. 어느 한쪽이 치우치면은 다운시켜주고, 어느 한쪽이 부족하면은 채워주고, 부족한 건 채워주고 과한 건 다운시켜주고.
그래서 전체 신체 바란스를 균형을 갖춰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정답입니다. 중국의 화제국방이라는 책에서 말하는 십전대보탕인데, 십전대보탕 또 대보환은 송나라 때의 의서인 태평해민 화제국방이 처음으로 기록되었는데, 황제가 천하의 명의에게 명하여 각자의 비방을 집대성한 것이라고 지시한 것에서 만든 게 이 십전대보환입니다. 모두 기가 허할 때 쓰는 처방인데 기와 혈을 모두 보한다고 그렇게 되어 있다. 이게 지금부터 송나라 때라면 약 1200년이 넘어요. 그때 황제가 필요로 해서 만든 약입니다. 즉 황제가 먹던 약이 십전대보환이에요. 여덟 번째, 제중신편에서 말하는 십전대보탕. 이건 이제 우리나라 제중신편이라고 정조대왕 때에 정조대왕의 명에 따라 의관인 김명기가 동의보감의 장점은 개성하고 단점은 극복하여 일반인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제중신편이라는 책을 의서를 편찬했습니다. 큰 병을 앓은 후에 전신 쇠약이 심하고 기와 혈이 모두 허해졌을 때 십전대보환을 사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용되는 약재들을 이제 다시 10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인삼, 복령, 백출, 감초, 당귀, 천궁, 백작약, 숙지황, 황기, 육계 이렇게 10가지가 들어가서 처방으로 되어 있는 것이 십전대보환입니다. 유의사항으로 십전대보환의 10가지 원료를 환으로 제조한 것으로서 탕은 본래 약재의 10배에서 15배가량 물을 넣고 끓여 만드는데 환은 약재 그 자체를 10가지 약초를 100% 천연 그대로 만든 것입니다. 환으로. 그래서 효능 효과는 환이 탕보다 월등하게 높게 나타납니다. 환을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신체의 제반 건강을 균형 있게 잡아줍니다. 이게 유의사항으로 이고, 그 다음에 보약임을 명심해야 됩니다. 정미환과 십전대보환의 상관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지금 여러분들이 소개받고 복용하는 정미환은 체내 병든 세포를 제거하고 치유 개선하는 종류의 환이라고 한다면, 십전대보환은 10가지 약초가 체내 전체 기관끼리 균형과 조화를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아침 저녁으로 나누어서 드시면 고치고 균형을 잡아주고 두 가지 모두 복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가지 다 보약류입니다. 장기 복용이 중요합니다. 최소 1년은 이상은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두 가지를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먹다 보면 복합 상승작용이 나타나서 효과를 두 가지가 서로 상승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복용하는 방법, 정미환은 오전 식전에, 아침 식전에, 그 다음 십전대보환은 저녁 식전에, 이렇게 20에서 30알씩 드시면 됩니다. 독성 여부는 둘 다 무독성, 무탈입니다. 장기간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탈이 안 나타나요. 독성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오늘 간단히 먼저 십전대보환에 대해서 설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이 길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걸 축약시켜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두 가지 고형차로 허가를 받았습니다만은 고형차이지만은 약초, 한약재로 처방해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효과가 대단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의 건강을 유지시켜주고 지켜준다는 거, 이것을 잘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부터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족 모두가 다 복용해 주기를 간절히 축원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